별을 헤아리며. 로이스 로리는 미국에서 태어났으며 뜨개질을 좋아하고 대화와 독서, 사진 찍기를 좋아합니다. 첫 소설 죽음이 앗아간 여름으로 청소년들로부터 사랑을 받았습니다. 작품으로는 그 숲에는 거북이가 없다, 기억 전달자, 최고의 이야기꾼 구니버드 등이 있습니다. 열 살인 안네마리는 다섯 살 동생 키르스티와 엄마 그리고 아빠 요한센과 살았습니다. 언니 리세는 결혼식을 이 주 앞두고 세상을 떠났습니다. 리세의 약혼자 페테르는 요즘도 자주 집에 들르지만 이전처럼 장난치거나 익살맞은 노래를 부르지 않습니다. 안네마리의 친구 엘렌의 가족은 유대인입니다. 엄마는 엘렌과 다닐 때 항상 군인들을 피해 다니라고 했습니다. 안네마리는 순간적으로 무서웠습니다. 다른 사람을 위해 죽을 정도로 용감해야 하는 건 옛날 이야기에나 있는 거야. 이 덴마크에서는 그럴 리 없어. 아, 용감한 레지스탕스 지도자들은 진짜로 존재하지. 유대인의 새해가 시작되는 날 로센 아저씨와 아줌마는 엘렌을 안네마리의 집에 맡겼습니다. 나치가 덴마크에 있는 유대인 명단을 갖고 있고 엘렌네도 그 명단에 올라 있습니다. 엘렌은 안네마리네에 숨어 있고 아저씨와 아줌마는 페테르가 도왔습니다. 아빠는 다시 딸이 셋이 되어서 정말 기쁘다고 말했습니다. 다음날 새벽 네 시에 독일 군인들이 안네마리 집에 왔고 로센 씨 가족을 찾았습니다. 안네마리는 급히 엘렌의 목걸이를 끊어 숨겼습니다. 무사히 군인들을 보냈지만 집은 위험했습니다. 엄마와 안네마리와 동생 키르스티는 엘렌을 데리고 바닷가에 사는 헬리크 삼촌 집에 갔습니다. 헬리크 삼촌 집은 초원 끝에 있는 숲 바로 뒤에 있고 바닷가에 서면 스웨덴이 보입니다. 다음날 삼촌 집에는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는 비르테 고모 할머니의 영구차가 왔습니다. 조문객들이 왔고 페테르의 얼굴에는 급박함과 걱정스러움만 묻어났습니다. 자동차 전조등 불빛이 비추더니 군인들이 왔습니다. 장교는 안네 마리에게 죽은 사람이 누구냐고 물었습니다. 저희 비르테 고모 할머니요. 거짓말이지만 확고한 목소리였습니다. 관 속에는 시신이 들어있지 않았고 담요와 옷들이 가득 차 있었습니다. 페테르는 말없이 아기의 부모와 수염을 기른 노인, 그리고 엘렌의 엄마, 엘렌의 아빠 로센 씨와 엘렌에게 건네주었습니다. 페테르는 종이 꾸러미를 꺼내 엘렌의 아빠 로센 씨에게 아주 중요한 것이라며 삼촌 헬리크에게 전해달라고 했습니다. 헬리크 삼촌은 이들을 배에 태워 바다 건너 스웨덴까지 데려다 줄 것입니다. 엘렌과 안네마리는 꼭 껴안았습니다.
엄마가 돌아올 시간이 지나 네 시가 넘었습니다. 엄마는 집에 빨리 오려고 서두르다 나무 뿌리에 걸려 넘어지고 말았습니다. 엄마를 부축해서 집으로 오던 안네마리는 계단 아래쪽 풀밭에서 종이 꾸러미를 발견했습니다. 그것이 중요한 것임을 들었던 안네마리는 자기가 가져다 주겠다고 했습니다. 엄마는 바구니를 가져오게 하고 바닥에 꾸러미를 넣고 위에 사과와 빵과 치즈를 넣게 했습니다. 안네마리는 어디서 길이 휘어지는지 잘 알고 있습니다. 안네마리는 힘껏 빨리 달렸습니다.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안네마리는 갑자기 멈춰섰습니다. 뭔가 다른 소리를 들었습니다. 바로 거기에 그들이 있었습니다. 안네마리 앞에 무장한 군인 네 명과 커다란 개 두 마리가 버티고 있었습니다. 안네마리는 동생 키르스티 같으면 뭐라고 할지 생각했습니다. 안네마리는 킥킥대며 군인들에게 계속 제잘거렸습니다. 이건 뭐냐? 맨 밑바닥에 있는 게 뭐야? 라고 물었습니다. 안네마리는 키르스티를 생각하며 발을 구르고 울어대기 시작했습니다. 몰라요, 모른다고요. 군인은 바보 같은 엄마가 손수건을 보낸 거라며 가라고 했습니다. 안네마리는 항구 쪽으로 뛰어가기 시작했습니다. 배는 아직 있었습니다. 안네마리는 바구니 속을 들여다본 삼촌의 표정에서 안도감을 읽었습니다. 저녁에 돌아온 삼촌은 안네마리에게 말했습니다. 위험에 대해서는 생각조차 안 하는 것, 그게 바로 용감하다는 말의 의미야. 그냥 내가 해야 하는 일에 대해서만 생각하는 것이야. 종이 꾸러미에 대해 묻자 그것은 손수건들이고 그 손수건은 개의 후각을 마비시키는 약이 있다고 했습니다. 그날 안네마리가 가져다 준 손수건 때문에 갑판에 오른 군인들은 엘렌의 가족을 찾아낼 수 없었습니다. 의미를 찾는 질문, 용기. 요한센 가족은 친구를 위해 무섭고 위험한 일을 주저하지 않고 온 힘을 다해 돕습니다. 친구를 위해 그래야 한다는 것에 조금의 흔들림도 없습니다. 해야 하는 일을 분명히 알고 있기 때문에 그들은 용감할 수 있습니다. 아이를 구하기 위해 불구덩이 속을 뛰어들어가는 엄마처럼 해야 하는 게 분명하다면 무서움은 뒤편으로 물러서게 됩니다. 용기를 내게 합니다. 질문. 삼촌은 안네 마리에게 내가 만약 아무것도 모르면 용감해지기가 한결 쉽지 라고 말했습니다. 안네마리는 자신이 경험한 일을 떠올리며 그 말의 의미를 이해했습니다. 어떤 일을 기억했으며 어떤 의미인가요? 장교가 안네마리에게 죽은 사람이 누군지 묻자 안네마리는 거짓말이었지만 확고하게 말했습니다. 안네마리가 용감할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일까요?
안네마리는 매우 중요한 종이꾸러미를 삼촌에게 전하러 가면서 동화 빨간 모자를 계속 생각했습니다. 왜 동화를 생각했을까요? 삼촌은 안네마리에게 아주 용감했다고 말하자 안네마리는 깜짝 놀랐습니다. 놀란 이유는 무엇인가요? 삼촌은 용감하다는 말의 의미를 무엇이라고 했나요? 무섭지만 해야 하는 일에만 마음을 쓴 것은 해야 하는 일이 매우 중요하기 때문일 것입니다. 삼촌이나 안네마리가 해야 하는 일은 왜 중요할까요? 일제강점기 때 독립운동을 했던 사람들도 무섭지만 해야 할 일을 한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목숨을 다할 만큼 해야 할 일을 중요하게 생각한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그들이 해야 하는 것은 왜 자신들의 안전보다 더 중요할까요? 의미를 찾는 질문, 친구. 해야 하는 것을 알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할까요? 친구가 무엇인지 아는 것입니다. 친구라면 해야 할 일을 가슴으로 느낄 것입니다. 요한센 부인과 안네마리가 친구를 돕는 것처럼요. 위험에 빠진 친구를 도와야 한다는 것은 어린아이들이 더 잘 알고 있습니다. 또한 부당한 현실에 맞서는 것입니다. 그것은 무엇을 해야 하는지 길을 보여줌으로써 자유와 존엄을 지키는 합당한 세계로 나아가게 합니다. 질문. 아빠가 안네마리에게 설명해준 레지스탕스는 어떤 사람들인가요? 안네마리가 문을 닫은 히르슈 아줌마네를 걱정하자 엄마는 친구들이 돌볼 거야. 그게 친구들이 할 일이니까 라고 말했습니다. 왜 돌보는 게 친구들의 할 일이라고 했을까요? 안네마리는 다른 사람을 위해 죽을 정도로 용감해야 하는 건 옛날 이야기에나 있는 거라고 생각했지만 곧 틀렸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무엇 때문에 알게 되었나요? 페테르가 로젠 씨에게, 엄마가 안네마리에게 종이꾸러미가 중요하다고 말했지만 무엇인지는 말하지 않았습니다. 말하지 않은 이유는 무엇일까요? 헨리크 삼촌, 요한센 부부, 페테르가 위험을 무릅쓰고 유대인을 돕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요한센 부인은 엘렌의 가족을 위해 거의 이 년 동안 화분도 돌봐주고 먼지도 털어주었습니다. 그리고 친구란 그렇게 해야 하는 거라고 말합니다. 요한센 부인이 생각하는 친구의 뜻은 무엇일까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친구는 어떤 의미인가요? 의미를 찾는 질문. 나치의 탄압과 저항.
히틀러 정권이 유대인들을 학살한 홀로코스트는 인류 역사의 수치입니다. 일제의 탄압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인간이 얼마나 폭력적이고 잔인한지 보게 되었으며 동시에 독재에 맞서 싸우는 이들이 얼마나 용감하고 훌륭한지 알게 되었습니다. 과거의 아픈 상처를 투명하게 드러내 반성하고 같은 잘못을 되풀이하지 않는 것이 우리가 할 일입니다. 질문. 나치가 덴마크를 점령한 후 코펜하겐에서 보기 어려운 식재료는 무엇인가요? 구하기 어려운 이유는 무엇일까요? 지하신문이란 이름은 무엇을 뜻할까요? 요한센 부부가 지하신문을 읽은 뒤에 꼭 불에 태운 이유는 무엇일까요? 요한센은 안네마리에게 덴마크 왕이 독일과 싸우지 않은 이유를 어떻게 설명했나요? 독일 점령군이 티볼리 식물원 일부를 태운 이유는 무엇일까요? 덴마크 사람들이 자신들의 함대를 하나씩 폭파시킨 이유는 무엇인가요? 왜 나치가 유대인들의 이름을 알고 싶어 했나요? 안네마리가 엘렌이 하고 있는 다윗의 별이 달린 금목걸이를 비틀어서 끊어버린 이유는 무엇인가요? 요한센이 삼촌에게 마치 암호처럼 말한 낚시하기에 좋은 날씨인가요와 담배 한 보루는 무엇을 말하는 것인가요? 암호를 사용하는 것을 통해 나치에 관해 무엇을 추리할 수 있을까요? 삼촌에게 버터는 별로 없었는데 이번엔 어떻게 조금 남길 수 있었다고 했습니다. 무엇으로부터 조금 남긴다는 것인가요? 안네마리가 용기를 내어 손수건을 삼촌에게 전하지 않았다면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전쟁이 끝나고 오랜 시간이 지나 독일 총리는 유대인들을 찾아가 무릎을 꿇고 용서를 빌었습니다. 그렇지만 일본은 아직도 반성하지 않습니다. 반성을 한 것과 안 한 것은 어떤 차이를 일으킬까요?